쇼핑 어떻게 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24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말라카이트 힐링 스톤 목걸이는 아름다움과 치유의 힘을 지닌 제품으로 실버 925로 마감되어 더욱 빛나는 매력을 선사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하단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은 말라카이트 원석이 매력적입니다. 39,000원의 특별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우아한 실버 925 말라카이트 원석 목걸이로 특별한 매력을 더해보세요. 가격은 26,600원이며 할인 혜택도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커팅 말라카이트 공작석 팔찌는 아름다움과 편안함을 겸비한 커플 아이템으로 기분을 좋게 하고 만족감을 줍니다. 착용감도 우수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말라카이트 공작석 원석 팔찌는 아름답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아요. 건강과 기운을 챙기는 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른 색상도 기대됩니다.